오늘로써 어, 육십사 번째의 미제궤를 끝냄으로써 어, 주역의 전체를 끝나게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의 이 백육십 회라고 하는 이 대장정을 끝내고 난 <clears throat> 심정은 그저 여러분들을 만나서 같이 엉엉 울고 싶은 그런 심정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최근에, 최근에 보현티비라고 잘 아실 겁니다. 보현티비라고 해서 북 리뷰 어, 채널인데 인, 유튜브에 있는 보현 어, 티비를 꼭 들어가셔서 어, 그 도올 주역 계사전을 소개한 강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한번 꼭 보실 만한 내용을 담고 있고, 이 보현 작가는 아주 정통 철학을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화여대에서 동양 철학, 서양 철학을 모두 정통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보현이가 그 학교를 다닐 때쯤에 이화대학교의 그 티칭 스태프가 너무 화려했어요. 그때 아주 정말 훌륭한 교수들이 에, 포진해 있었고, 그때 배출된 학생들의 사유가 상당히 심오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보현 작가는 내 책을 계속 공부하면서 아주 진지하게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보현 작가가 얘기하는 것은 핵심을 뚫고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계사전을 이해하는데 더없이 좋은 introduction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구이죠. 구이. 구이를 들어가는데, 구이니까 여기서 양효가 돼 있죠. 양강하면서 음위, 음 위에 있죠. 그러면서도 하계의 중앙이죠. 이거는 중앙. 그러니까 중의 미덕이 있고, 어떻게 됐든, 예, 이, 이 양강하고, 양, 양강하니까는 아주 튼튼한 제목이죠. 근데 전체적으로 미제의 괘는 어려운 시대를 상징하는 괘거든요. 그러니까 물과 불, 불이 서로 만나서 효용을 발휘하지 못하는 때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빈곤하고 빈약합니다. 그래서 전괘의 중심인 육오, 이 육오의 에, 군, 이 군, 군은 음효잖아요. 음이 돼 있으니까 응의 관계는 아주 좋아요, 이게. 아, 다행히 응의 관계가 좋죠. 그러니까 구이는 유고와 응하는데 유고의 입장에서는 군 위에 있는 이 나약한 존재는 구이에다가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보통 구이는 저 연약한 임금을 보좌할 생각을 하지 않고 반란을 일으키기 좋단 말이야. 반란을 일으키기 좋은데 이 구인은 그런 반란을 일으킬 생각을 안 하고 바퀴를 거꾸로 돌린다 그랬거든요. 그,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이거는 뭐냐면 어떤 욕망의 수레, 그거를 바퀴를 거꾸로 돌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거를 참고, 야, 지금 우리 군주가 나약한 군주가 있지만은 저 사람을 돕는 것이 오히려 여러모로 전체적으로 도움이 된다. 이 중용의 덕이 있잖아요. 여기 구이니까. 자기 직분을 아는 거죠. 위 자체가 음위이면서 양강한 구이에게 밸런스 감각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중용의 덕이 부정한 자리에 그 부정함을 상쇄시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기륜, 바퀴를 앞으로 굴리지 않고 거꾸로 돌리면서 자기의 욕망을 절제하고 망진하지 않는다. 함부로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대의를 위하여 유고의 군을 잘 보좌하여 국난을 극복해 나간다는 의미이다. 그대의 가상한 행동에 관해서 묻고 기도하라. 그런 얘기죠. 결국 결론은 뭐죠? 길할 것이다. 육삼에 여기 이제 미제가 나오거든요. 미제. 이 미제라는 것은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시대라는 거예요. 미제라고 하는 건 여기서는 사실은 기제, 기제 이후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갓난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제의 시대에, 미제의 시대에 용감히 앞으로 나간다는 것은 위험이 많이 따르는 흉운을 감수해야만 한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여기 앞으로 나아간다. 이 미제의 시대에 모든 것이 미제인 시대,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처음에 용감하게 앞으로 나간다는 것은 흉은, 흉한 것을 감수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지만 이석대천이다. 거대한 이 강을 건너는 그런 무리한 시도를 하는 것이 너에게 이롭다. 과감하게 새로운 역사를 향해 개척해 나갈 때다.
미제가 새로운 출발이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구사가 되죠. 구사가 돼. 구사는 양강하면서, 양강하면서 의무위에 있어요. 그래서 위가 정하지 않죠. 위가 부정한다는 것은 후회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구사의 단계는 점점 미제의 상황이 극복되어 가고 있는 정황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험난의 감괘를 떠나 밝음의 리괘로, 여기 리잖아요. 여기는 험난의 감괘를 떠나서 여기 이제 사로 온 거예요. 여기 에, 사로 온 거예요. 밝음의 리괘로 들어와 있어요. 이러한 시대의 구사는 점을 친다. 하느님께 나라의 운명에 관해 호소하고 묻는다. 길하다. 그러한 구사의 진실로 인하여 원래 회한스러운 일이, 여기 회한스러운 일들이 다 사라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진용, 벌귀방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는 어, 이 진이라는 건 떨칠 진짜죠. 에, 여기에 제, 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무엇을 평정하여 나라를 편하게 한다, 건너게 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진은 무용을 떨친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게 제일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구사는, 이 구사는 무용을, 무용을 떨쳐서 귀방을 벌한다. 삼 년이 걸리는 어려운 작업이었지만, 이제 귀방의 문제는 앞에 나왔었고, 삼 년이 걸리는 어려운 전쟁이었지만은 그거를 결국 극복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국은 대군이 임금에게 상을 받는다. 그러니까 그, 어, 새로운 벤처가 성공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는 구사는 이 미제를 탈출해가는 과정을 서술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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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육오가 바로 정길무해, 군자지광, 유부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육오는 물론, 어, 상귀의, 상괘의 중용에 있으면서 존위의 중용을 지키고 있죠. 그리고 하괘의 구위의 강중한 현인과 상응하고 있고, 충직한 대신 구사와도 음양 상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리괘의 주역이니까 문명의 밝음이란 말이에요. 국가의 운명에 관해서 물음을 던져요. 길하다. 후회스러운 일이 모두 사라진다. 그는 문명의 주체로서 리괘의 가운데가 허한 것처럼 마음이 허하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의견과 보좌를 수용한다. 그러니까 지도자로서의 capacity가 큰 인물이죠. 게다가 밝음의 주체로서 광채가 나는 군자의 모습이다. 여기, 여기 이 중요한 거잖아요. 군자지 광이라는 거. 어. 군자지 광이라고 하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광채가 나는 군자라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부, 그 광채가 진실이 있다는 거예요. 진실. 아주 진실된, 허황된, 허황된 광, 광채가 아니라 임금으로서의 허황된 것이 아니라 임금이고 뭐고 다 던져버리고 진실한 인간으로서 참 진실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임금이라고 하면 진짜 군자지. 그러니까 미제는 저 앞에 기제의 경우는, 기제의 경우는 뭐라고 그러냐면 이 군자지 강에 해당되는 것이 기제의 경우는 뭐냐면 초길 종란이었어요. 거기에 그 전체를 이, 이 기제궤를 전체를 요약한 메시지가 초길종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보면 완벽해. 기제는 완벽해. 모든 게 perfection을 거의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퍼펙트해. 희랍의 조각을 봐도 퍼펙트해. 고구려 조각에 비하면 퍼펙트해. 그러나 결국 알고 보면 그게 허황된 비너스란 말이야. 그 진짜 인간 어, 유부, 이 진실성이 있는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냥 카피해서 기하학적인 형상의 완벽미를 추구했지만 그거는 벌써 공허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결국 서양의 그 예술사라는 게 사실 십구 세기 후반에 임프레셔니즘에나 와서 진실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광학적으로 나타나는 인상 그 자체가 예술의 대상이 돼야 된다. 그것이 진실한 것이다. 그 뒤에 무슨 비너스가 있고 완벽한 기하학적인 형상이 있는 게 아니다. 네가 느끼는 대로 똑똑똑똑똑똑똑 쳐가지고 impression, 그 impression만 그려놓으면 그게 위대한 예술이다. 그렇게 결국, 그러니까 서양은 이천 년 동안 공허한 거예요. 공허한 거예요. 서양의 역사를. 그러니까 그 공허함 때문에, 그 공허한 가운데서 종교가 나왔으니까 기, 기독교다, 이슬람이다, 온갖 그냥 허황된 종교들이 막 태어나고 거기서 우리가 아직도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나라 태극기 부대가 되고, 어? 이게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그러니까는 초길종란이야. 기제는 초길 처음에 좋아. 근데 결국은 알고 보면 난이거든. 근데 여기는 군자지 광이고 유부란 말이야. 유부. 아. 미제가 오히려 유부란 말이야. 진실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미제는 모든 것이 격리되고 화합되지 않은 어려운 시대이므로 종길의 격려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역의 순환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역의 저자들은 역의 핵심이 바로 변화에 있으며, 변화는 순환이며 순환의 핵심은 중용이고 중용의 핵심은 영원한 자기 변혁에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순환의 핵심이 중용이고 중용의 핵심이 영원한 자기 변혁에 있다는 거예요. 그 깨닫고 있냐는 거예요. 청문회에 나와서 아예 선서도, 어? 증인 선서도 안 하고 나, 나 거짓말 할 거요 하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나 거짓말 할 거요. 어. 자기 죄를 다 시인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뻔뻔스럽게 그걸 자랑스럽게 내보인다는 거죠. 국민들이 봐도 상관없다. 근데 결국 그런 것이 국민들의 침묵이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님의 침묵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고, 그것은 침묵은 금방 와와와 니들 잘못했다 이러는 것보다 더 무서운, 영원히 이 역사에 새겨지는 무서운 심판이라는 걸 아셔야죠. 어떻게 자식을 가지고 손주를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파렴치한 행동들을 합니까? 어? 나는 우리 손주, 손주의 그 여린 손가락만 봐도 모든 게 나는 반성이 되는데, 과연 이들에게 우리가 바른 역사를 물려주고 있는가? 최소한 이들이 내가 자라났던, 나는 육이오 동란도 겪고 그런 사람이지만 그, 그때의 그런 어려운 상황에도 역사는 지금보다 더 도덕적이고 나았어요. 어저께 내가 세미나를 하는데, 아, 서강대학 다니는 여학생인데 한학을 지향하는 학생이라서 내 세미나를 나오는데 그냥 쫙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현실을 비판하는데, 뭐 그냥 에이아이부터 뭐, 뭐 정치부터 뭐 그냥 지금 나아가고 있는 꼴 세계 정세 우크라이나부터 그냥 트럼프고 뭐고 그냥 다, 다 조져, 다 조져가지고 하다가 제일 나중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여학생이 그 아무리 생각해봐도 여기에 대한 해결은 도덕적 각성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각성이 되지 않는 한 이 문제는 해결이 될 길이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그것이 득이 있는 것이 해가 있는 것인지 영원히 알 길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 인간 사회가 얼마나 도덕적이냐, 이것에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도 논어를 읽어야 되고 중용을 읽어야 되고 정몽을 읽어야 하는데, 지금 주변의 학생들의 현실에 대해서 저는 약간의 불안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쫙 나오는데 그냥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결국은 도덕의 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터무니없는, 어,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지도자를 우리 손으로 모셔놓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국민에게 우리 민족이 어떠한 계시며 어떠한 뜻이며 어떠한 천의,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거든요. 천경 그것 자체가 인간의 본성이 되어야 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딴 게 아니야. 산천초목이 일어나고 저거 돌아가는 대자연의 저런 순환 구조가 그게 바로 우리 이름 일양지 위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의 본성이라는 게 무슨 도덕적인 본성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의 법도, 천경, 하늘이 순환하는 경과하는 이 주역이 말하는 천경이 곧 인간의 성의. 근데 이 천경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말했듯이 생생지도다. 이거는 죽이는 게 아니라 경, 천이 굴러가면서 뭐죠? 생명을 탄생시키고 모든 세계를 부유하게 만들고, 부유하게 만들고, 부유라는 건 뭐예요? 지구력이 있게 만드는 것이다. 이게. 구라는 건 뭐냐? 이거는 새로운 것을, 새로운 것을 창조할 때만이 오래 갈 수 있는 것이다. 이 근세 유학의 출발은 바로 이 정몽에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이걸 모르고 주자에만 빠져가지고 주자의 도덕주의, 그 man-made, 인간이 만든 도덕이란 말이에요. 천경이 아니란 말이에요. 천경의 의미를 조금 더 깊게 파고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물론 주자도 여러 가지 면에서 본다면 훌륭한 사상가이긴 한데, 그리고 우리 조선이 그나마 주자학 때문에 그래도 도덕적일 수 있었던 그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만은 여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전체적으로 볼 때, 에, 그 내가 뭔 얘기하다 이렇게 왔는지 모르겠지만 제일 마지막에 상구, 상구로 갑시다. 그 위에서 말했듯이 미제야말로 찬란한 군자지광이며 문명의 춘유인 것이다. 상구, 여기 유부음주라고 그랬거든. 삼백팔십사 효의 마지막 효가 황당하게 음주라는 말이 나와.
여기 있는 우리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술을 잘 먹기 때문에 정말 좋아할 말이죠. 근데 여기 앞에다 보면 음주라고 하는 것의 앞에 여기 뭐가 있어요? 유부, 어. 유부가 들어가 있어요. 유부. 어? 음주 앞에 음주, 음주. 근데 여기 음주라는 거는 술을 마-, 마신다는 게 아니라 사실은 대자연의 엑기스. 대자연의 엑기스는 곡이란 말이에요. 곡이라고 하는 거는 이, 이 기가 응축돼서 어떤 씨, 씨란 말이에요. 씨. 이게 그 씨라고 하는 게 뭐 마자인 뭐, 뭐 무슨 의인 할 때 인도 되고, 에, 구기자 할 때 자, 자도 되고. 그러니까 이게 대자연의 생명의 가장 정화된 이 곡을 다시 브루잉, 발효를 해서 그거를 고도의 에, 이 알코올을 추출해서 마신다고 하는 거는 고대인들에게서는 이거는 굉장한 아, 제식이고 성스러운 것이고, 그리고 이 곡식을 만드는 과정도 서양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포도주는 포도를 그냥 놔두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문명이 들어갈 게 없어요. 그건 자연이지. 그런데 이 쌀을 가지고 고도의 술을 빚는다는 거는 누룩을 만들고 이거, 이거, 이거 과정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려면 문명의 그 abstraction의 단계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져야만 나오는 거예요. 서양에 뭐 기껏해야 뭐 그 꼬냑이나 이런 거하고 근본적으로 이건 차원이 다른 거예요. 막걸리도 여러분들 우습게 알면 안 돼요. 음. 서양 술하고는 이게 급이 다른 거예요. 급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는 대자연의 기운이 응축되어 있는데 그 음주가 여기 유기수 그랬거든. 대가리가 꼴깍 물에 빠지듯이, 물에 빠지듯이 머리를 적시, 그러니까 이거 뭐 술, 술독에 빠져가지고 고주망태기가 된다는 그런 얘기야. 아, 그러기 때문에 그 원래는 이제 그 이 여우 그거 얘기할 때 항상 많이 나왔죠. 근데 유부실시라고 하는 거는 머리가 고주망태기가 돼가지고 완전히 유기수 하면은 그 유부, 유부, 유부음주라고 했으니까 여기 유부가, 이 유부가 여기서 사라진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술이라고 하는 건 뭐죠? 이 대자연의 엑기스이기 때문에 이걸 마신다는 거는 이건 성스러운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기 몸을 성화한다는 건데, 이거를 그냥 들이마셔가지고 무지막지하게 그냥 고주망 쟁여가지고 여우 새끼가 그냥 허우적거리면서 머리까지 그냥 꼬리가 아니라 이번엔 머리가 그냥 쪽 빠졌다고 꼭 이러고 있는, 어? 그런 음, 상황으로 가면은 그 성실함이 여기서 사라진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음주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제일 육십사 개 마지막에 음주라는 것 자체가 이게 고조선 거라는 거지. 고조선의 특징이 뭐예요? 음주 가무. 어. 만나면 그냥 음주 가무의 문화잖아. 그러니까는 여기서의 술 마심이라고 하는 거, 음주라고 하는 거는 개인이 앉아서 마시는 게 아니라 국중대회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그 노동의 결실로 얻은 문명의 이 곡식들을 가지고 술을 만들어서 잔치를 벌이는 이 음대, 국중대회 음주 가무, 여기에서 농악이 나오고 거기서 태평무가 나오고 모든, 응? 그러니까는 술 마심이라는 것은 천지와 내가 하나가 되는 무아의 경지라는 거죠. 그러나 그 무아의 경지 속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절제이다. 이거를 해설한 소상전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술을 마셔서 머리를 적신다는 것은 음주, 유수, 역부지절이야 그러거든요. 머리를 적신다는 것은 절도를 모른다는 것이다. 절제란 무엇인가? 그것은 천지의 리듬을 체화하는 것이다. 이름 일양지도는 오직 절제하는 몸에서만 구현되는 것이다. 이름 일양의 도를 아는 것은 절제의 리듬을 아는 것이다. 성, 성실한 성자, 성자죠. 성을 체화하고 변화 속의 중용을 체득하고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의 기쁨을 공유하고 유연하게 술을 마시며 존재의 연락을 민중과 분유하고 육십사 개 삼백팔십사 효의 순환을 조용히 응시하는 삶이야말로 여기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삶인 것이다. 모든 유일신과 초월과 발전과 진보와 영종의 픽션은, 아포칼립스의 픽션은 이제 여기 말하는 중용의 연락 앞에서 자취를 감추어야 할 것이다. 조용히 꺼져라. 조용히 꺼져라. 아, 내가 시끄럽게 얘기하지 않겠는데 현 정권도 조용히 꺼지세요. 어, 조용히 꺼지세요. 이것은 내 얘기가 아니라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열망입니다. 에, 님의 침묵입니다. 좀 알아들으세요. 어, 여러분과 더불어 이 기나긴 강의를 끝낼 수 있었던 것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계속해서 이 도올TV 후즈닷컴을 지원해 주셔야만 그나마 우리 사회에 이러한 양심의 소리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 책이 나오면은 어, 주의 깊게 봐주시고, 어, 항상 제 책이 구십 종이 넘는 책이 있으니까 거기서 계속 여러분들의 삶의 인사이트를 얻으시고 독서하는 습관을 우리 민족이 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